안녕하십니까. 모터사이클 에디터 모토코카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모터사이클은 유러피안 감성을 안고 탄생한 미들급 스쿠터 피아지오의 비버리 스포츠 투어링 삼오공입니다. 유럽에 가면 쉽게 볼 수 있는 풍경 중에 하나가 유럽의 아름다운 길을 멋진 남녀가 스쿠터나 모터사이클을 타고 누비는 모습입니다. 유럽은 중소도시 단위로 발전된 국가들이 많고 생활 범위가 한정된 형태로 근거리 이동을 위한 일 인 교통수단이 상용화되어 있습니다. 특히 오래전부터 유럽인들은 어반 투어를 위한 용도로 스쿠터를 이용해오고 있죠. 그래서 스쿠터의 트렌드는 유럽이 주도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유럽은 스쿠터 문화가 발전해 있습니다. 요즘 유러피안들이 주도하고 있는 스쿠터의 트렌드는 삼백 씨씨부터 사백 씨씨 사이의 미들급 엔진에 십사 인치 이상의 빅 wheel을 장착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 트렌드의 대표적인 예가 바로 피아지오의 비버리 삼오공입니다. 유럽을 가보면 옛 모습을 잃지 않기 위한 흔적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건축물뿐만 아니라 길도 마찬가지죠. 특히 길이 좁아지고 골목골목으로 갈수록 옛스러운 벽돌길이 자주 등장하는데, 그 불규칙한 길을 생활 속에서 자주 접하게 되는 유럽인들에게 작은 바퀴의 스쿠터보다 큰 바퀴의 스쿠터가 더 편하고 안정감을 줄 것입니다. 비버리 삼오공은 피아지오의 구형 커사 엔진을 능가하는 삼백삼십 씨씨의 신형 커사 엔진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습식 다판 클러치 디스크 방식의 구조로 바뀌면서 구형보다 안정화된 형태의 엔진으로 세팅되어 있습니다. 기존 커사 엔진의 단점이었던 각종 분진으로 인한 오염을 막을 수 있게 되었고, 고온 환경에 강화된 구조여서 보다 안정된 동력 전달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쪽 십육 인치, 뒤쪽 십사 인치의 빅 wheel에 얹혀진 브레이크 디스크는 빅 wheel 사이즈에 맞게 앞에는 삼백 밀리미터, 뒤에는 이백사십 밀리미터 사이즈입니다. 더불어 에이비에스와 traction control인 에이에스알이 장착되어 있어 뛰어난 안정성을 확보해주고 있습니다. 비버리 삼오공의 수납 공간은 앞쪽 글로브 박스와 시트 및 수납 공간이 확보되어 있는데요. 앞쪽 수납 공간은 vespa처럼 키 박스를 누르면 널찍한 이너 카울이 통째로 열립니다. 이너 카울이 통째로 열리긴 하지만 안쪽 공간은 이너 카울 넓이만큼 넉넉하진 않습니다. 스마트폰과 장갑 정도 수납할 것 같습니다.
안쪽 깊숙이 십이 볼트 power outlet이 있어 각종 모바일 기기를 충전할 수 있게 배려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앞쪽 수납 공간에 비해 시트 및 수납 공간은 넉넉한 편입니다. full face 헬멧과 반모 헬멧을 동시에 또는 제트 헬멧 두 개를 동시에 수납할 수 있을 만큼 넉넉합니다. 비버리 스포츠 투어링 삼오공은 앞쪽 windshield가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어 touring의 기본기를 갖추고 있습니다. Windshield가 있고 없고의 차이는 특히 주행 시 직접 맞바람을 맞는 라이더에게 큰 영향을 끼치고 있죠. 특히 장거리 투어에서 windshield가 장착되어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는 라이더의 피로도에 크게 영향을 줍니다. 그 밖에도 숨겨져 있는 후크가 있어 가방이나 쇼핑백 등을 걸어서 주행할 수 있게 배려하였습니다. 세 개의 아날로그 계기판이 시안성이 좋게 배치되어 있어 속도와 알피엠 등의 기본 정보뿐만 아니라 배터리의 전압도 확인할 수 있는 편의성이 돋보입니다. 계기판 하단에는 에이에스알 on/off 스위치가 있어 traction control의 간섭으로 탈출하기 힘든 구간에는 에이에스알 버튼을 눌러 기능을 정지시켜 편안하게 탈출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삼백삼십 씨씨의 신형 커사 엔진은 미들급 스쿠터로서의 극강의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삼십이 점 팔 마력의 힘과 삼십삼에 달하는 토크는 빅스쿠터 못지않은 순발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 주행을 해보면 정지 상태에서 앞으로 내달리는 가속감은 빅스쿠터와 별 차이 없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하지만 유럽 스쿠터를 탈 때마다 느끼는 진동과 소음은 특히 일본 모터사이클에 익숙한 라이더에게는 거슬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좋게 표현하면 거친 느낌의 감성적 울림 정도이고, 부정적으로 표현하자면 완성도가 떨어지는 듯한 느낌의 진동과 소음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시트고는 칠백팔십칠 밀리미터입니다. 라이더가 착석했을 때 키가 백칠십팔 정도가 되더라도 뒤꿈치가 들릴 정도로 높은 포지션이죠. 신체적 핸디캡이 라이딩의 결정적 요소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처음 스쿠터를 접하는 작은 신장의 라이더는 불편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비버리 스포츠 투어링 삼오공은 한마디로 유러피안 감성을 불러일으킬 만한 big wheel의 스쿠터라고 표현해 볼 수 있겠습니다. European 감성을 느끼고 싶은 여러분들에게 비버리 스포츠 투어링 삼오공을 추천해드립니다.